하반기, 중장년층 부동산 투자 전략이 달라졌습니다. 이젠 수익보다 안정성, 빠른 상승보다 현금 흐름이 핵심입니다. 왜 지금 전략이 바뀌었나? 금리는 낮아졌지만 실수요는 지역별 편차가 커졌습니다. 특히 수도권 외곽이나 지방은 거래 절벽, 공실 리스크가 커지고 있어요. 이럴 땐 안정적 구조와 유동성 확보가 최우선입니다. 자산 전략 세 가지. 첫째, 첫째, 안정적인. 임대 수익. 신축 다가구, 중소형 오피스텔, 관리비 낮은 구조. 공실 걱정 없이 월세만으로 생활비 보조 가능. 둘째, 실거주 수요 있는 입지. 서울 성동 마포용산, 경기 분당과천, 인천 청라. 세종, 울산 남구 정도만 선별 투자. 셋째, 황금성 높은 자산 구성. 나중에 팔릴 수 있는가? 중요합니다. 대단지, 역세권, 전세 수요 있는 지역만 보세요. 레버리지는 최소화 레버리지는 최대 50%까지. 부담보다 상황 가능성을 먼저 계산해야 합니다. 그리고 절대 피해야 할건 집합상가, 노후 소형상가입니다. 중장년층은 자산을 불리는 것보다 잃지 않는 것이 먼저입니다. 2025년 하반기, 당신의 투자 전략. 지금 바로 리셋하세요. 이상으로 머니리딩 TV 브리핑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